남구가 투명한 행정 실현을 위해 민간 옴부즈맨 3명을 선정하고 위촉장을 전달했습니다. 옴부즈맨은 구민의 입장에서 행정 감시 기능을 강화하고 위법, 부당한 행정 처분으로부터 구민의 권익을 보호하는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또 접수된 고질 민원을 조사해 처리하게 되며 결과에 따라 구정 권고 또는 감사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남구 구립도서관이 오는 26일부터 8월 19일까지 제93회 여름 독서교실을 운영합니다. 국립어린이청소년도서관과 협력해 진행되는 여름 독서교실은 방학을 맞은 청소년들이 도서관에서 함께 책을 읽고 자신의 생각을 나누는 프로그램입니다. 남구는 학나래와 관교, 숭의 등 9개 구립도서관에서 180명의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기타 세부사항과 신청 등 문의사항은 남구 구립도서관 홈페이지를 참조하거나 전화로 문의하면 됩니다. 남구 종합자원봉사센터가 지난 2일부터 19일까지 모두 4차례에 걸쳐 참 좋은 사랑의 밥차 무료급식 봉사를 진행했습니다. 남구 자원봉사센터는 그동안 용현동 비룡쉼터와 용남 어린이공원, 문학산 3호공원 등에서 1,200여 명의 노인들에게 식사를 제공했습니다. 봉사활동에는 둘로스 봉사단과 행복나눔 봉사단 등 자원봉사자 250여 명이 함께 참여했습니다. 한 참가자는 어려운 이웃들과 공감하는 계기가 됐다며 앞으로도 더불어 살아가는 공동체 만들기에 동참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인천교통공사가 30일 개통하는 인천 지하철 2호선 무료 시승 행사를 29일 오후 5시부터 10시까지 5시간 동안 진행합니다. 무료 시승은 인천 2호선 27개 역사 어디서나 가능하며 교통공사 직원의 안내를 받아 자유롭게 시승할 수 있습니다. 다만 기존 인천도시철도 1호선과 경인선 등 다른 지하철을 이용할 고객은 환승역에서 승차권을 구입해 이용해야 합니다. 공사 관계자는 인천도시철도 2호선의 안전성과 우수성에 대한 시민 신뢰를 확보하기 위해 이번 행사를 마련했다고 말했습니다.
미추홀 종합사회복지관이 오는 27일 복지관 앞마당에서 제16회 염전골 복잔치 행사를 개최합니다. 중복을 맞아 진행되는 행사에서는 미추홀 종합사회복지관 이용자 등 지역 어르신 500명을 초청해 삼계탕을 대접할 예정입니다. 또 축하 공연과 어르신 노래자랑 등 다채로운 즐길거리와 볼거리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지역 복지단체와 기업들이 나섰습니다. 어려운 이웃을 돕고 지역 경제도 살리는 나눔으로 함께하는 뜻깊은 현장, 앵커 리포트로 전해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북적이는 남구 용현시장. 경제적인 가격에 인심이 더해져 손님들의 장바구니도 가득합니다.
어려운 사람들 위해서 이런 거 행사해 주시면 진짜 저희한테는 엄청 큰 돈이고, 아니 큰 상품권이고 큰 혜택이거든요. 그래서 많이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앞으로.
지역경제 활성화와 저소득층 지역 주민들을 위한 장보기 행사가 열렸는데요. 한국마사회 남구문화센터가 지역을 위해 1,000만 원의 후원금을 기부해 펼쳐진 것입니다.
한국마사에서는 용현시장을 대상으로 해서 재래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이번에 이제 1,000만 원을 지원하게 됐고요. 앞으로 지역사회 기업으로서 지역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해 나가고자 합니다.
지원금 전달로 불황으로 어려움을 겪던 상인들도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좋은 행사가 자주 좀 생겨나서 좀 지역 발전도 골목상권에 좀 활성화 불어나는 그런 계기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인천종합사회복지관은 오는 10월에도 또 다른 전통시장에서 장보기 행사를 이어갈 것이라 밝혔습니다.
재래시장 활성화 사업이 오늘 1회에서 행사에 끝나는 게 아니고 금년도 추석 전에 두 번째로 지금 계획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이웃을 돕고 지역 경제의 안정을 위해 마련된 장보기 행사. 주민들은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지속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NIB 뉴스 이경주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남구와 연수구가 매니페스토 우수사례 경진대회에서 각각 최우수상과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남구는 지난 22일 서울시립대에서 열린 2016 전국 기초단체장 매니페스토 우수사례 경진대회에서 빈집 활용 사업과 커뮤니티 방송 운영을 주제로 한 사례 발표가 높은 평가를 받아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연수구는 주민 참여 분야의 수레바퀴 꿈 교실을 출품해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가 개최한 이번 대회에는 전국 123개 기초자치단체가 참여해 7개 분야에서 164개의 사례를 소개했습니다.